안녕하세요, 라이브렉스입니다. 요 녀석에 대해서 이야기를 꺼낸 게 꽤 오래됐는데 이제서야 영상으로 사용기를 남기게 됐네요. 뭐 지금은 많이들 아실 것 같지만 요게 뭐냐? 레이저 해머헤드 게이밍 무선 이어폰입니다. 지금 상단 카드에서 보이는 이벤트에서 선물로 드리려고 하는 그 녀석이에요. 벌써부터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2주 조금 넘게 써본 사용기를 지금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. 이게 개봉기는 사실 따로 찍어두지를 않았어요. 처음에 혼자 뜯어보면서 이거는 좀 후회를 했던 부분입니다. 이거를 뜯으면서 찍어둘 건데 실수했어요. 요게 의외로 패키지에서 꽤 감성적인 부분이 있더라고요. 특히 요런 케이블, 포트에 들어간 특유의 컬러 같은 거, 이런 거는 칭찬하고 싶네요. 이 갬성. 이런 류의 무선 이어폰을 볼 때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거는 역시 케이스죠. 레이저 해머헤드 트루 와이어리스. 요 녀석의 케이스 퀄리티는 아주 객관적으로 말하면 좋다 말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요. 크기나 모양, Type-C를 통한 충전, 휴대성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스트랩 구멍, 요런 거는 그래도 좋게 말할 수 있거든요. 하지만 케이스 뚜껑의 힌지, 이게 좋은 점수를 주던 그런 부분들을 완전히 깔아 먹어버립니다. 그러니까 많이 아쉽다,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겠어요. 왜 그렇게 말을 하느냐, 처음에는 이게 제 것만 불량인 줄 알았어요. 지금 이거 눈치채신 분들 계시죠 벌써? 그래서 이거를 이미 써본 지인한테도 물어보기도 하고 여기저기서 후기들을 보니까 다 공통된 그런 문제더라고요. 뚜껑이 너무 헐렁거립니다. 이거를 건들지 않으면 뭐 책상처럼 고정된 장소에서는 열린 그대로 유지가 되기도 하고 그래서 큰 문제는 없어요. 그렇지만 열고 조금만 움직임이 있으면 이렇게 덜덜덜. 그리고 또 하나, 요것도 정말 이해가 안 되고 개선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이에요. 뭐냐 하면 케이스를 열고 정면에서 봤을 때 왜 왼쪽에 R이 있고 오른쪽에 L이 있는 건지. 이거는 지금까지 제가 참 많은 무선 이어폰을 써봤지만 진짜 이해가 안 되는 배치입니다. 다음으로 이어폰 유닛 본체를 볼게요. 레이저 해머헤드 게이밍 무선 이어폰은 세미 오픈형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. 컬러는 케이스도 그런 것처럼 무광 블랙 바탕으로 되어 있어서 좀 더 묵직하고 고급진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. 유닛 터치 부분에 요 레이저 로고가 딱하니 들어가 있어서 좀 더 멋스러운 그런 감성을 보여줍니다. 요거는 인정. 예. 그리고 제가 이어폰을 테스트하면서 늘 하는 그거, 착용감, 그리고 귀에 얼마나 잘 고정이 되느냐. 우선 착용감 자체는 상당히 괜찮아요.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좋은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제 얼마나 잘 고정이 되느냐, 그거를 보여드릴게요.
안 빠지죠? 앞에서도 제가 몇 번 언급했던 것처럼 요 녀석은 게이밍이라는 것을 계속 강조하고 있어요. 게임 모드를 통해서 그 특징을 경험할 수 있는데요. 게임 모드를 활성화하면 latency, 그러니까 지연 속도가 기본값보다 더 짧아지면서 화면에서 보이는 것과 귀로 들려오는 소리 사이에 delay가 거의 없어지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보여드릴게요. 지금 보여드린 요 예시에서 바로 체감이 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그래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예를 들어서 배그를 기준으로 했을 때 게임 모드를 켜기 전에는 총을 쏘면 이렇게 빵 했을 때 그때 화면에 보이는 효과랑 귀로 들려오는 소리랑 그 사이에 좀 delay가 있었어요. 그런데 게임 모드를 켜면 오케이? 그래서 왜 이런 게 게이밍에서 중요한지는 쉽게 이해가 되실 거예요. 이거는 직접 써보니까 확실히 장점, 뭐 어필할 수 있는 포인트 그렇게 보였습니다. 그러면 이어폰을 말할 때 가장 본연의 재주인 소리는 어떠냐? 기본적으로 소리 자체는 괜찮은 편이에요. 보통 요즘은 이런 류의 제품을 말할 때 뭐 베이스가 강조된 느낌이다, 이런 식으로 표현을 많이 쓰잖아요. 이거는 약간 다르게 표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음색이 좀 더 날카로워요. 그래서 베이스가 아주 약하거나 그런 느낌은 아닌데 같은 음원을 듣더라도 확 다른 느낌이 있더라고요. 요즘 시기에 어울리는 노래로 예를 들어서 벚꽃 엔딩 이거를 듣는다고 했을 때 기본값 기준에서 에어팟은 좀 더 따뜻하고 뭉툭한 그런 느낌이 있다면 이 녀석은 좀 날카로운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참고로 이게 기본 음량도 꽤 큰 편이에요. 그래서 요걸로 이것저것 음악을 좀 들어보면 좀 더 또렷하게 들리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. 아, 그리고 요것도 전용 앱이 있어서 저음 강화라든지 간단한 이퀄라이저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다만 요 녀석이 13만원대인데 근접 센서가 없어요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하면 음악을 듣다가 요렇게 이어폰을 뺐을 때 음원이 중지되거나 하는 그런 기능이 없습니다. 그건 좀 아쉬워요. 카페 소음 속에서 통화 녹음 테스트 중입니다. 테스트, 테스트, 테스트. 자, 지금까지 게이밍 무선 이어폰 레이저 해머헤드 트루 와이어리스 요 녀석을 살펴봤습니다. 사실 엄연하게 따지면 요새 게임 모드를 지원하는 무선 이어폰이 좀 많기 때문에 음악을 즐겨 듣는다든지 게임을 또 즐겨 한다든지 해서 무조건 이거를 사야 된다 이런 거는 없어요. 그럼에도 이 녀석이 어쨌든 전혀 못 쓸 제품이냐 하면 그렇지는 않아요. 근데 이게 케이스에서 점수를 너무 깎아 먹어가지고, 그럼에도 카페라든지 이런 온라인에서 보면 요 녀석 특유의 그 음색이라든지 게임 모드 latency 이거에 만족감을 보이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데 중점을 두는 분들이라면 요 녀석을 후보군에 두고 한번 살펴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요 갬성 이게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미개봉 외에도 지금 요 테스트했던 제품도 선물로 드릴 예정이니까 많이 참여해주세요. 이번 영상이 괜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체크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금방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 빠이빠이.